예, 안녕하세요. <laughs> 헤브론교회 장준수 목사입니다. <laughs> 조금 제가 한번 좀 새롭게 시도하는 거라 한번 좀 모니터 확인을 하고 좀 시작을 하겠습니다. 예. 아, 예. 되네요. <laughs> 제가 이제, 아이고, 예, 전동희 성도님이시죠? <laughs> 반갑습니다. 네, 목소리는 제가 잘 이렇게 좀 들어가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laughs> 우리 저기 전동 성도님 들어오셨는데 좀 체크를 좀 한번 해주세요. 감사하게 들어오셨는데. <laughs> 지금 폴란드에 좀 계시는데. 아, 잘 들려요? 예, 감사합니다. 혹시 제 모습 중에서 좀 수정할 것이 있으면 좀 얘기 좀 해주세요. <laughs> 현재 이거는 제가 한 1년 전에 한번 찍고 멈춘 장택시는 말씀을 싣고라는 것, 그쵸? 그거 이제 컨텐츠를 좀 찍으려고 좀 제가 틀었는데요. 제가 이거를 좀 잘해보려고 이렇게 좀 생각도 많이 하고, 그리고 편집 때문에 고민을 하다가, 그러다 보니까 1년이 훅 지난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자료를 찾아보니까 2024년도 3월인가요? 3월 19일 날 정도에 제가 13편까지 하고 나서 거의 좀 1년 넘게 지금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라이브로 하는 게 낫겠다 하는 생각 때문에 일단 라이브를 좀 틀었고요. 그래서 현재 요 채널은, 현재 요 지금 컨텐츠는 이제 그 목회에 대한 얘기를 좀 나누려고 이렇게 좀 켰습니다. 뭐 제 장택시는 말씀을 싣고라는 이 컨텐츠를 본 분들은 좀 이제 이해가 있겠지만, 제가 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저는 이제 1997년도 1월 19일 날 이제 감리교에서 개척을 이제 시작해서 지금까지 이제 한 교회에서 쭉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회를 하면서 늘 관심은 어디 있었냐면, 물론 이제 제 목회에 대한 어떤 관심도 있었고 열심히 했지만 또 하나님 주셨던 마음 중에 하나는 이제 새롭게 개척하거나 아니면 개척했던 목사님들 중에 아직 자립이 안 된 분들에 대한 그 관심을 갖게 해주셔서 제가 목회하면서도 부흥회나 아니면 세미나 또 아니면 이제 그 신학교에서 이 강의를 이제 요 부분을 가지고 많이 강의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굉장히 열정적으로 하면서 제 포인트는 어디 있었냐면 교회가 개척을 하고 나서 이제 교회가 자립하는 것에 마음이 많이 있었어요. <clears throat> 왜 그러냐면 그 교회가 자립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제가 직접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곳에 마음을 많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처음에 이제 개척을 하고 나서 정말 여건이 여러 가지가 너무 미약했기 때문에 사실은 고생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리고 목회를 계속 할 수 있을 거에 대한 어떤 두려움도 있었고 또 그런 과정을 지나면서 저에게는 가장 개척을 했던 목사로서 가장 이제 그 소중했던 건 뭐냐면 이제 그 개척을 해서 빨리 자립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제가 체험을 했기 때문에 그 얘기를 사실 많이 했습니다. 저는 지금 이제 그 라마나요 선교회라는 곳에서 이제 그 강의를 지금 제가 봄학기 또 가을학기 지금 강의를 하고 있는데 그것은 이제 목회사관학교라 그래서 이 뭐라 그러죠? 목회를 하는 분이나 아니면 목회를 준비하는 분들 중에서 이제 개척에 대한 고민들 아니면 이제 개척을 했는데 교회 여러 가지 어려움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 고민하는 분들을 이렇게 이제 그 면접을 봐서 그 중에 정말 열정적인 분들, 마음에 있는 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2년 정도의 코스를 가지고 이제 강의를 아직 그 커리큘럼을 좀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12기까지 목회사관학교 12기까지 현재 들어와서 좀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래서 11기생들과 현재 12기생들을 지금 제가 봄학기 때 가르쳤고요. 제가 이제 아마 그 9기생부터 이제 강의를 시작해서 지금 12기까지 제가 이렇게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실천신학 쪽에 이제 강의를 해서 교회 개척, 뭐 자립, 뭐 성장 이런 것에 이제 강의를 지금 하고 있는데, 이제 그 부분에 대한 이제 고민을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방송을 켰습니다.
이번 이제 라마나요 선교회에서, 이 라마나 선교회는 지금 박정재 목사님이 대표자시고요. 그리고 기관은 현재 작정동에서 좀 있습니다. 이제 이번에 이제 그 봄학기를 마치고 나서 이번에 이제 강사 수련을 이제 했어요. 이제 1박 2일로 강사 수련을 했는데, 거기서 이제 그 목사님들, 이제 강사님들이 이제 같이 이제 앞으로 어떻게 이 교회 개척, 그 현재 들어오시는 이제 목사님들 또 전도사님들을 어떻게 이제 교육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을 이제 고민을 지금 하면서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같이 나눴거든요. 그때 들었던 생각들이 있어서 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그때 얘기를 나누면서 이제 그 어떤 얘기를 나눴었냐면, 목회사관학교가 이제 그 어디다 중점을 둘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 하나는 이제 정말 목회자다운 목회자를 양성하는 것에 신경을 쓸 것이냐, 아니면 교회가 이제 자립하는 것, 또 이렇게 성장하는 것에 마음을 쓸 것인가에 대한 부분을 이렇게 쭉 나눴는데, 여튼간에 여러 가지 얘기를 나누면서 잠정적으로 이제 그 얘기가 되어진 거는 박정재 목사님과 이제 또 거기서 이제 실무를 하고 있는 박종호 목사님의 의견은 뭐였냐면, 정말 좋은 목회자를 양성하는 것이 먼저다라고 해서 이제 그 얘기를 그렇게 이제 일단 잠정적으로 이렇게 이제 결론을 봤어요. 저는 이제 어떤 마음이 있었냐면, 목회사관학교를 들어오는 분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을 해보면, 그냥 교회가 자립하고 아니면 또 교회가 현재 좀 힘들다 그러면 재정적인 거나 아니면 전도나 아니면 여러 가지 이제 교회에 필요한 부분들을 실질적으로 제공하고, 이제 그분들에 대한 어떤 그 이 지원을 실질적으로 하는 것에 마음은 사실 있어요. 근데 이제는 일단은 이제 목회사관학교의 잠정적인 결론은 좋은 목사를 위해서 뭐 이제 묵상이나 아니면 여러 가지 이제 거기에 맞는 커리를 가지고 먼저 시작하는 것으로 되어 있어서 저는 그것에 또 따르기로 했습니다. 제가 이제 채널을 킨 이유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개인적으로는 그 목회를 하는 분들이 개척을 했을 때 뭐 여러 가지 경로가 있겠죠. 개척하는 부분들은. 그리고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느꼈던 건 뭐냐면, 개척에도 이게 좀 어떤 그 형평성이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개척을 좀 약간 봤을 때 좀 준비가 됐거나 아니면 여러 가지 환경들이 좋은 환경에서 개척을 한 경우가 있고, 아니면 정말 어려운 가운데 개척을 하는 그런 어떤 개척의 형평성에 대한 부분들도 있다고 제가 많이 경험을 했기 때문에, 이제 제가 초점은 뭐냐면 어려운 가운데 개척을 한 분들이 어떻게 하면 교회가 빨리 자립하는 것에, 그렇죠. 저는 이제 자립하는 것이 먼저니까 자립하는 것에 마음이 자신 있어요. 그러면 자립에 대한 정의는 뭐 교단마다 또 개인적인 목사님들의 견해마다 좀 다르지만, 제가 생각하는 그 자립은 교회에서 목회자가 자신의 삶을 이렇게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러니까 어떤 그 평균의 어떤 그 지역사회나 공동체의 평균의 삶을 유지할 수 있는 페이가 지불될 수 있는 것이 저는 그것이 자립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목회자가 자신의 삶을 온전히 목회를 하는 것에서 만약에 생활을 할 수 없다 그러면 조금 많이 힘들겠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그런 마음이 있어요. 그러면 교회가 개척을 해서 자립하는 것에 사실은 개척교회는 유일한 어떤 이 자원은 목회자 또는 이제 사모님이 되겠죠. 아니면 목회자와 함께 개척한 가정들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이제 좀 조심스러운 얘기를 좀 나누고자 하는데요. 제가 보니까 2006년도부터 제가 여기에 관심을 가지고 뭐 강의도 했었고 했던 기억이 나는데, 그때 제가 이제 그 한 십몇 년, 때로는 한 20년 가까이 제가 요 사역을 하면서 느꼈던 부분을 솔직히 좀 나누고자 합니다. <laughs> 저는 개척 5년 차에 자립을 했어요. 그래서 자립하고 나서 현재 제 목회는 현재 99년도에 시작했으니까 지금의 이제 세월 속에서 제가 이렇게 돌이켜 보니까 개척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목회자거든요. 담임 목회자죠. 그러니까 그것이 이제 목사님이든 아니면 전도사님이든 간에 또 때로는 강도사님이거나 여튼 간에 목회자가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을 했어요.
근전에는 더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많은 목사님들을 만나면서 얘기도 나누고 강의를 하면서 개인적으로 느꼈던 부분들은 특히 현재 이제 2025년 현재, 코로나가 지난 이후의 현재에는 더욱더 그 목회자에게 요구되는 사항이 많다는 것을 이제 알게 됐습니다. 네, 그것이 뭐냐면 목회자가 갖고 있는 그게 이제 경력일 수도 있고 아니면 능력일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현대에서 목회를 할 때 우리 선배님, 우리 부모님 때는 좀 약간 달랐겠지만 지금은 일단은 목회에서 개척을 했을 때 사람들이 제일 먼저 보는 거는 그분의 학벌인 것 같아요. 이게 솔직한 마음입니다. <laughs> 학벌이 어떠한가를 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분이 어느 신학교를 정확히 나왔느냐, 어디까지 공부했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게. 왜냐하면 현대사회 속에서 많은 분들이 지금은 거의 이제 대학이라는 대학교를 못 들어가는 시대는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학벌 자체가 이제 전체적으로 이렇게 많이 올라온 상태 속에서 목회자가 만약에 정식적인, 그러니까 이제 문공부에서 인정하는 신학교를 나오지 않고 그냥 교단 신학을 해서 목회자가 됐을 경우에는 성도들이 바라보는 어떤 그런 시각들, 아니면 교회에 등록하고자 하는 분들의 어떤 그 이 시각이 쉽지는 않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그분들이 말은 안 하시지만 그분들은 계속 이제 그것에 사실 관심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특히 이제 교단 신학을 해서 이렇게 그 단기적으로 목사 안수를 받아서 목회를 하기에는 지금의 시대는 참 어렵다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이건 현실이니까. 그리고 또 이게 그 정규 신학이 보니까 왜 필요한 걸 봤더니 정규신학은 이게 목사 안수를 받는 것이 사실 시간이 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보통 이제 신학교 4년을 다니고, 그리고 이제 그 신학대학원을 2년 정도를 다녀야 되는 거죠. 그럴 때 이제 뭐 예를 들면 장로교 같은 경우는 어떤 시험을 통해서 이렇게 그렇죠. 이제 목사 안수 시험을 통해서, 목사 안수 통해서 그렇게 이제 그 목사를 이제 이렇게 뭐 합격증이겠죠. 합격증을 주게 되고, 그리고 뭐 그런 과정을 통해서 이제 시간이 있다 보니까 시간적으로 최소 6년 정도, 7년 정도가 걸려야 이제 목사 안수를 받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과정 속에서 이제 과목을 배우잖아요. 예를 들면 기초적인 어떤 학문적인 기초를 배우기도 하고, 그리고 어떤 그 신학적으로 신학에 대한 기본적인 어떤 학과목을 배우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뭐 대학교 3학년, 4학년 때는 약간 전공 분야로 들어가기도 하고, 또 대학원을 들어가서는 좀 더 심화되는 과정을 하다 보니까 이 어떤 그 배움에 대한 것뿐만 아니라 어떤 그 성경을 보는 시각이 넓어지고, 그리고 이 학습 능력이 있다 보니까 어떤 그런 이제 그 이 폭, 그러니까 설교를 하는 폭도 넓어지고 이해하는 폭이 넓다 보니까 강단에서 어떤 설교를 할 때 조금은 현대 사회에 맞는 그런 부분들이 준비가 되는 것 같아요. 예, 박정수 목사님 반갑습니다. 예, 감사해요. <laughs> 아이고, 또 정말 또 뵈야죠, 그렇죠? <laughs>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저는 목회를 늦게 시작하셨다 하더라도 목회하시면서 공부를 하셔서 어떤 성도들이 그래도 본인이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학사나 석사를 정식으로 좀 땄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저도 이렇게 가르치는 분들 중에는 사실은 이제 그 교단 신학을 하셨던 분들이 좀 계시거든요. 근데 제가 이렇게 가르치다 보니까 이 학습 능력이 많이 좀 부족할 때가 있어요. 그리고 이 어떤 소통적인 부분이 어려울 때가 있어요. 그래서 먼저는 개척을 할 준비가 되셨거나 아니면 개척하는 분들 중에도 먼저 제일 중요한 거는 공부를 이 문공부에서 인정하는 그러한 공부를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먼저 듭니다. 만약에 교회가 자립하기를 원하시면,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젊은 세대나 아니면 어떤 성도에 들어올 때 거기서 많이 좀 이렇게 문이 좀 이렇게 닫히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영성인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이 영성이란 정의가 사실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또 영성이란 말이 또 기독교 용어도 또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영성이란 말을 이렇게 하면 좀 이걸 어떻게 정의해야 할까에 대한 부분도 굉장히 어렵긴 하지만, 여튼간에 저는 영성을 그렇게 이제 여기는데, 영성이라는 제가 정의한 영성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떠한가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하나님과의 관계. 그러니까 요한복음 15장에 있는 것처럼 왜 너희가 내 안에 내 말이 너희 안에 이 얘기처럼 우리가 목회를 하는 목회자가 하나님 관계를 어떻게 친밀하게 갖는가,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돼야 이제 이 하나님과의 친밀성, 그리고 그것이 되어져야 내가 설교를 하든 사람을 만나든 아니면 내가 목회할 때 어떤 환경이 어떠하든 간에 이런 외부적인 환경에 나의 그 목회자로서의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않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얘기 중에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교회가 개척을 하고 나서 보통 3년 차가 되었을 때 많은 분들이 번아웃이 많이 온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것이 물론 이제 열심히 해서 어떤 따라주지 못하는 결과도 있겠지만, 이 목회자한테 번아웃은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목회자한테 번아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 되지 않을 때 저는 어떤 목회적인 번아웃이 오지 않나 생각이 되어집니다. 내가 만약 목회가 잘 안 되고 생각만큼 잘 안 되고 또 여러 가지 심적으로 육적으로 또 어떤 재정적으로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과의 친밀성이 분명하다면 어렵고 힘들지만 어떤 영적인 번아웃은 오지 않을 것 같아요. 아니면 좀 덜 오거나, 그렇죠? 그렇게 되어지면 목회를 하는 것에 대한 회의감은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하나님 나를 목회자로 부르셨으니까 내가 하고자 했던 게 아니라 목회자를 하나님 부르신 거니까 그거에 대한 소명의식과 사명의식이 분명한 거는 하나님과의 관계, 그렇죠? 영성이 중요하고, 또 하나를 더 나가자면 이제 저는 이제 그 두 가지가 필요하다 생각하는데, 하나는 설교의 어떤 능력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영적인 능력도 필요한 것 같아요. 예, 영적인 능력. 그래서 보통 이제 많은 성도들은 이제 강단에서 어떤 예배 때 설교를 통해서 사실 그 교회에 대한 신뢰감이나 아니면 신앙을 이렇게 정립하잖아요. 그러니까 설교에 대해서 사실은 이 능력을 갖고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물론 이제 사람의 말로 설득되는 건 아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것이지만 그 말씀 안에 성령의 역동성 내지는 정말 그 성경 안에서 풀어내는 그러한 말씀의 능력이 전 필요하다 생각하고, 두 번째는 이제 영적인 능력인데, 보통 우리가 예전에 <laughs> 이게 좀 지금은 잘 안 쓰는데 영빨이라고 그러잖아요. 뭔지 모르겠지만 그분에게는 그 본인이 이제 어떤 성도라면 본인이 섬기는, 본인이 다니는 교회 목사님에 대한 어떤 그 어떤 뭐라 그러죠? 그 왜냐면 카리스마라 그러잖아요. 그렇죠? 영적인 것이 이렇게 느껴지는 그런 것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성도들에 대한 리더십이 서지 않을 것 같아요. 그것이 저는 중요하다 생각하고요. 세 번째 하나를 더 말씀드리면, 또 시간이 많이 <laughs> 지나가서 하나를 더 말씀드리면, 관계성, 예, 관계성. 그러니까 성도들과의 관계성, 또 사회에 있는 사람들과 관계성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을 만나고 사람들과 이렇게 어떤 그 이렇게 부비는 거잖아요. 이렇게 어떤 그 문화 속에 들어가서 그분들과 이렇게 무리 없이 대화하고 관계를 맺는 것에 대해서 훈련이 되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대화법이 필요한 것 같아요. 어떻게 대화할 것인가, 그리고 또 그분들과 어떤 대화 주제를 가지고 할 건가. 그렇죠? 왜냐하면 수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우리가 대하게 되는데, 제가 본 것 중에 좀 제 개인적으로 불편했던 건 뭐냐면, 어떤 목사님들은 얘기하다가 상대방의 얘기를 안 들어요. 그러니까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걸 얘기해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봤을 때는 자기와 대화하는 목사님이 신뢰가 안 되는 거죠. 왜냐하면 본인의 얘기를 들어줘야 되는데 안 들어주고 뭔가 본인이 하고 싶은 얘기만 하게 되니까. 그래서 목회 개척할 때 중요한 거는 그런 관계성, 뭐 우리가 흔히 I message, you message 이렇게 하잖아요. 그런 대화법이나 아니면 사람과의 친밀감, 하나님과의 친밀감뿐만 아니라 사람들과의 친밀감도 훈련되어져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좀 두서없이 얘기했지만 여튼간에 교회가 개척하는 것에, 그러니까 개척해서 자립하는 것에 마음이 있다면 제일 중요한 거는 그 교회를 이제 개척한, 그쵸? 개척이라는 말이 또 어떤 분한테 또 거슬린다라니까 설립되어진, 예, 그러한 이제 그 개척자의 어떤 그분의 목회자 다움이 먼저 필요하다. 그렇죠. 그래서 먼저는 저는 뭐라 그래도 학벌이 먼저 필요한 것 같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영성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뭐냐면 이 사람들과 같이 이렇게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그 친화력, 그쵸? 친화력, 그쵸? 친화력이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먼저 전 되어져야 교회가 자립하는데 중요한 어떤 요소로 작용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laughs> 예, 좀 약간 좀 길었지만 그래도 제가 먼저 이렇게 서두로 이렇게 꺼내고 싶었던 얘기는 좀 조금 한 것 같아요. 또 다음에 또 이제 제가 이걸 이제 많이 할 텐데 그때 또 다시 또 연이어서 또 그 얘기를 또 제가 이렇게 편하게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 방송을 신청해 주시는 분들이 혹시 뭐 이렇게 피드백을 좀 해주시면 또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또 만약 가능하다면 댓글로 이렇게 제가 이렇게 답도 드리고요. 그리고 뭐 어떤 궁금한 게 있으면 물어보시면 또 제가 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성심성의껏 예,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오늘은 이제 장택시는 말씀을 싣고라는 이 코너, 그쵸, 콘텐츠를 14번째 지금 이제 하는 건데, 앞으로는 그냥 편하게 제가 이렇게 생각나던 거를 그냥 이렇게 먼저는 과감 없이 이렇게 하는 쪽으로 계속 진행을 하겠습니다. 오늘 그 시청해주신 우리 들어오신 우리 <laughs> 분들에게 너무 감사드리고요. 특별히 또 우리 또 이렇게 또 응답해주신 전동 성도님, 지금 폴란드에서 지금 열심히 하고 계시는데 늘 기도하는 게 뭐냐면 우리 폴란드에서 우리 전동 성도님이 이제 잘 자리 잡으시고 하시는 사업 잘 되시고 또 아들 또 그쵸? 잘 또 적응해서 그 주님 안에서 잘 되시기를 축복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힘내시고요. 또 그리고 우리 박정수 목사님 <laughs> 지난번에 만나 뵈서 너무나 감사했고요. 또 제가 또 이렇게 또 시간 되면 연락드려서 또 찾아뵙고 그땐 제가 식사 대접을 하겠습니다. <laughs> 그날 너무나 저기 이렇게 시간을 잘 내주셔서 목사님 얘기 들으면서 도전도 많이 받았고, 그리고 또 맛있는 것도 제가 또 대접받고 그래서 너무 감사했고, 저나 또 사모에게는 굉장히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박정수 목사님 한번 시간 내셔서 제가 그 장발리에 내려갈 때 또 오셔서 같이 한번 또 철력도 한번 <laughs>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너무 감사했습니다. 예, 오늘 여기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샬롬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